안녕하세요. 쪼미네 쪼미니 아듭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가져온 컨셉은 포켓몬 유나이트고, 그리고 제가 요즘 사람들이 너무 사기라고 하는 파이어로를 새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럼 go go! 유나이트 배틀, 그리고 standard battle start! 오케이, 바로 됐고요. 준비 완료. 오케이, 기다리는 중, 기다리는 중. 파이어로, 파이어로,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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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오케이. 이거 탈출 버튼 좋고, 저는 변경 이걸 고르고, 이것도 진짜 레벨이 진짜 중요해요. 진짜로 중요해요. 그래서 중간 area로 가는 게 좋습니다. 사, 삼, 이, 일. 그리고 어? 우리 팀 뭔지 캐리할 것 같다. 아무튼 파이어로 잘 될까 고민 중입니다. 잘 되면 좋은 거고, 근데 저는 왠지 잘 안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왜냐면 사람들이 이거 컨트롤은 잘 해야 된대요. 근데 전 컨트롤 잘 하는 편이 아니어서 좀 걱정이 되네요. 아무튼 중간 area 바로 갈게요. 저는 이거 에, Acrobat 찍고, 그리고 제가 이걸 이렇게 하고 여기 나올 텐데, 이게 나올 거예요. 그거 어, 네, 여기 나왔죠? 그리고 얘 일단 다 제가 일단 오 렙까지 찍고, 그리고 제가 그 조금 더 제가 애들 도와주러 가겠습니다. 어, 벌써 한 명이 누가, 어, 일단 오 렙 하려면, 어? 너 왜 여기 있냐? 이거 이길 수 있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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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라오라 너무. 오케이. 일단은 제가 얘는 레벨이 진짜 중요해서 제라오라가 없고, 어? 여기 도와줘야겠다.
이거, 뭐, 이거였나? 오케이, 이거였어, 이거. 이건 니트로 차지가 꼭 이걸 해야 된대요. 아니면 그냥 망한 거로 생각하래요. 네. 뭐 되나? 오케이, 오케이. 어, 도망쳐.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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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아닌데. 아, 오토클릭의 운명. 아, 아, 야, 얘, 얘 뭐 하는 거야? 트롤인가? 그건 아니겠지? 어, 왠지 느낌이 조금 나쁘네요. 어, 그래도 이거 생각보다 진짜 사기네요. 오케이. 오케이, 넌, 넌 죽었다. 넌 죽었다. 너희들은 다 죽었어. 오케이. 오케이, 골 넣고요. 골 넣고 제가 얘를 죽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왜 이거 사, 사람들 이거 공중날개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찍던데, 이렇게? 이렇게 찍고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오케이. 어, 제라오로 넌 죽었다. 아, 아, 사람 이거 진짜 컨트롤이 진짜 중요하네요. 어, 왠지 예감이 나쁜 우리 팀원. 어, 진짜 예감이. 어, 전 올라갈게요. 아니, 님피아가 우리, 우리를 다 녹일 수도 있어요. 근데 전 안 녹이게. 어, 두 명? 어, 죽었고. 일단, 오케이. 오케이. 일단은 제가 얘 꽃게를 죽이고 나서 죽일 수 있나? 야, 어디 갔어? 너, 너 죽었다, 죽었다. 어, 제가 죽은 줄 알았네. 오케이. 아, 놓쳤고, 까비. 일단은 지금, 음, 이다. 아, 아, 너무 짜증나! 아, 너무 짜증나요. 제가 첫 번, 저 처음으로 해보는 이 캐릭터 너무 짜증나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 댓글로 이렇게 달아주세요. 이거 코멘트랑 저런 것들. 너희들은 죽었다, 오늘.
일단은 제가 이렇게 숨다가 나오, 나올 때 주면 나올 때 이렇게 땅! 어, 너무 좋고요. 어, 안 돼! 어떡하지? 나의 운명인가? Oh my, 제라오라 뭐야. 제라오라가 너무 사기네요. 아, 일단 슈퍼 점프에서 위쪽 가고 여기서부터 서포트가, 서포트 같은 애로 할게요. 서포트는 잘 아는데. 어? 나의 흔적 아직도 남아있군. 너무 좋고요. 나의 흔적. 응, 네가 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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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열한 개 딱 맞잖아. 아, 아, 낭비인데 내가 너의 두 배. 이렇게 낭비했단 말이야. 잠깐만. 이 팀원들 다 죽은 거야? 오케이. 일단 얘를 죽이고 나서 제가 이거 얘네들 다 죽이고 나서 제가 골을 하고 그리고 그때부터 생각해야겠다. 어? 로토몽 죽여야겠다. 이렇게 일단은 날고 나는 게 진짜 빨라요, 우리. 이렇게 일단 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오토 클릭, 오토 클릭. 하, 오, 오토 클릭의 운명은 아직도 살아있단 말이야. 야, 너 지금이야 와서 스틸하게? 내가 스틸 했나? 넌, 넌 처음부터 진짜 싫었어. 제라오라. 넌 진짜 죽어야 돼. 아. 오케이, 일단은 아무튼 죽였고요. 일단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야. 오케이, 야. 오케이, 일단 튀고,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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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일단 튀어, 튀어, 튀어. 일단 튀고. 시나리오대로 안 가는데. 아, 아, 그냥 튈걸. 너무 아쉽네요. 아, 잠깐만, 로토몽은 아직도 살아있어? 와. 아무튼, 어, 진짜로 어려운 배틀이네요. 이길지 아니면 질지 진짜 궁금해요. 아무튼 제가 일단 어택으로 조금 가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아무도 없, 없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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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그리고 얘 튀는 것도 진짜 좋아요. 쓸어버려! 아, 아, 잘못, 잘못, 잘, 잘못 골랐다? 잘못 골랐다. 오케이, 썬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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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썬더. 잠깐만. 오케이, 큰 차리 이기고 있어요. 어, 썬더, 썬더. 지금 진짜 좋아요. 진짜 좋고, 좋은. 오케이, 일단 제가 슈퍼 점프하고. 오케이! 너도. 오케이. 넌 꼭 잡아야 된다. 하하하. 야, 저, 여기서 다. 야. 너희들. 너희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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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제라오라 너무 싫어. 제라오라 너무 싫어요. 또. 오케이, 일단은 큰 차이 이기고 있고요.
잘하고 있어.
오케이, 여기, 여기, 잠깐만. 제, 제라, 오케이, 디펜스 잘하고 있고요. 디펜스 잘하고 있고요. 오케이. 디펜스만 잘하면 돼요. 사정거리가 쓱, 싹! 아, 아, 꼈다, 꼈어, 꼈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일단 여기 디펜스만 잘하면 될 것 같고요. 디펜스만 잘하면 다 이기는 시나리오대로 가고, 이십사 초 안에 넣을 수 있나? 어, 그냥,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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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까지 따라오게? 십일 초 안에 못 넣고, 너나 죽여야겠다. 너, 너, 너 죽여. 아. 야, 이 대 일은 반칙이지. 치산 녀석들아.
시합 종료.
시합 종료. 우리가 이겼죠? 아, 큰 차이로 이겼네요. 한 세 배. 거의 세 배고, 음, 두 배? 응? 아무튼 우리가 이겼고, 누가 엠브이피? 아, 역시 제가, 아, 엠브이피 되기 너무 어려워요, 그래도. 아무튼, 이렇게 하고, 네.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해본 파이어로로 놀아봤는데 진짜로 어려웠어요. 아무튼 다음 영상을 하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